가우스 기호를 포함한 방정식이라고 나와 있죠. 가우스 기호, 가우스 교과과정, 교과서에선 빠졌는데 이런 젠장 시험에선 나와요. 2학년, 3학년 때는 더더욱 많이 쓰고요. 그래서 가우스 기호를 좀 먼저 알고 갑시다. 가우스 기호라는 게 이 대괄호를 쓰는 거야. 이 대괄호를 써서 대괄호 안에다가 x라는 문자를 넣을 수도 있고 또는 대괄호 안에다가 이렇게 뭐 숫자를 집어넣을 수도 있어요. 이 대괄호 기호 자체를 우리는 가우스 기호라고 합니다. 네, 가우스는 수학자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고생을 해야 되는 겁니다. 가우스라는 분 덕분에 저는 먹고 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자, 이 가우스 기호가 무슨 뜻이냐? 일반적으로 실수 x에 대하여 x보다 크지 않은 수 중에 제일 큰 정수. 자, 크지 않은 최대 정수라고 했는데 크지 않다라는 말을 바꾸면 뭐야? 작거나 같다라는 뜻이지. 그러니까 이 x라는 수보다 작거나 같은 수 중에서 이 범위 안에 있는 수 중에 제일 큰 수, 제일 오른쪽에 있는 정수를 가우스 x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가우스 x의 값은 항상 정수입니다. 정수. 소수나 분수가 절대로 나올 수 없어요. 일단 무조건 정수야. 정수는 정수인데 작거나 이 x보다 작거나 같은 것 중에 제일 큰 정수. 이걸 가우스 x라고 그래. 자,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잡았을 때 여기 있는 수 한번 볼까? 뭐 3분의 2라는 수? 그럼 가우스 x 3분의 2는 뭐가 되겠니? 3분의 2보다 작거나 같은 수 중에서 제일 큰 정수니까 0이 되겠죠. 자, 여기 있는 수 볼까요? 1.3 보자. 1.3의 가우스 값은 1.3보다 작거나 같은 수 중에 제일 큰 거니까 1이 되겠죠. 자, 이쯤 있는 수 볼까요? 마이너스 4분의 3의 가우스 값은 작거나 같은 것 중에 제일 큰 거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수직선상에 이 정수 하나하나 연속되는 정수의 범위를 잘라서 봤을 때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있는 이 수들의 가우스 값은 마이너스 1이고요. 0과 1 사이에 있는 수들의 가우스 값은 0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수 x가 만약에 1과 2 사이에 있어. 그러면 그 가우스 x의 값은 1이 되는 겁니다. 요 왼쪽에 있는 수가 되겠죠.
그런데 딱 정수가 있을 수도 있잖아. 딱 정수. 예를 들어서 1의 가우스 값은 뭐야? 1보다 작거나 1과 같은 것 중에 제일 큰 거니까 1이 되겠죠. 그래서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은 수들의 가우스 값은 1이야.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은 모든 수들의 가우스 값은 2가 됩니다. 자, 이걸 이렇게 정리합니다. X가 n이라는 어떤 자연수와 정수와 n 플러스 1, n보다 1 큰 수죠. N 플러스 1 이 사이에 있는 모든 x에 대한 가우스 값은 n이라고 해. 이 n이 어디서 왔냐면 여기서 왔지롱. 그럼 예제 볼까요? X의 범위가 0보다 크고 2보다 작다 해서 3x제곱 마이너스 2x는 가우스 x를 가질 때를 풀어라. 자, x의 범위를 0보다 크고 2보다 작은 수로 두었어. 근데 요 사이엔 1이라는 수도 있지? 그럼 우리는 범위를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 수와, 자, 첫 번째 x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와 두 번째 x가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을 때로 이렇게 나누어서 우리는 접근을 해볼 겁니다. 자, 첫 번째 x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을 때에는 가우스 x의 값은 그냥 0이라는 정수, 그러니까 이건 0이 돼버려. 3x제곱 마이너스 2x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X로 묶을 수 있죠. X로 묶으면 3x 마이너스는 0이라고 해서 x는 0이 되던가 또는 3x 마이너스 2가 0이 되는, 즉 x는 3분의 2, x는 0 또는 3분의 2라는 두 근을 갖게 돼요. 그런데 이 둘 중에 이 범위에 속하는 걸 골라내야 돼요. 0은 안 되잖아. 0은 없잖아. 는 없잖아. 그러니까 x는 3분의 2만 여기에선 이 범위에서는 근이 될 거고요. 자, 두 번째로 갑시다. X가 1 이상 2 미만일 때 이 가우스 x는 1이 되겠죠. 자, 요 값이 1이 되는 겁니다. 1. 그래서 3x제곱 마이너스 2x는 1이라는 2차 방정식을 푸는 거니까 좌변으로 이항한 후에 3, 1, 1, 1 뿔마방방 붙이면 마이너스 2 나오죠. 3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 됐어. 그럼 x는 마이너스 3분의 1 또는 x는 1이라고 하는데 이 역시 주어진 범위 안에 있는 수여야 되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은 안 되고 1만 돼요. 그래서 이렇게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